그 레스토랑에서 만나요. 아, 턱시도 잘 갖춰 입는 거 꼭 잊지 말아요. 허리.
안녕하세요.
음, 오늘 안 늦었네요.
예.
음, 허리 펴고 앉아있어요,
아, 예.
저번 시간에 요가 스튜디오에서 제가 뭐라 그랬죠? 다 잊었어요?
어,
요가는 항상 행동도 바르게, 일상생활에서도 표정도 바르게.
네.
그래서 바른 삶이 요가예요. 그래서 오늘은 여러 가지 몸의 균형을 맞춰주는 식이요법을 내가 알아서 시켜볼게요.
여기요. 네, 여기 콜라 한, 한 잔. 콜라요.
콜라가 몸에 안 좋은 건 알죠?
아, 네.
탄산음료 금물.
네.
이건 또 왜 다 발라내?
네. 개인적으로 안 해요.
아유, 우리 천둥씨 같이 밥 먹어보니까 마음에 드는 게 별로 없네. 지금도 또 가만히 있지를 못해요. 엉덩이 간지러워요?
아니요.
엉덩이도 왔다 갔다 하고 손도 어떻게 할 줄을 모르고 정서불안 같아.
네.
엉덩이 본드로 붙였다고 생각하고 손 무릎에 얹고 턱 멋있게 당기고 불편해 보이는 호흡, 올라간 어깨, 입술 무는 습관, 또 턱 바르게 바르게 바르게.
네. 네. 예. 아니, 가수가 자유지. 이 틀에 박힌, 아. 왜 불렀을까요?
아무튼 오늘 즐거웠고 다음은 집으로 와요.
집으로요?
응, 집으로. 집으로. 어, 집에서 봐요.
네.
잘 모르겠네. 아마 아무래도 뭐 가면 요가 선생님이니까 요가를 좀 가르쳐 주지 않을까.
근데 왜 굳이 집에서? 어? 뭐지? 선, 저희 선생님, 저 왔어요.
아, 천두.
네. 네.
아.
왜 불렀을까요?
안 힘드세요?
안 힘들었어, 오는데? 들어와.
예.
선생님 집이야.
아, 네.
들어와. 들어와서 정중하게 우리 인사하자.
네. 아.
응.
왜 이렇게 어둡죠? 아.
분위기 좋지 않아? 분위기 좋지 않아?
아. 근데 왜 굳이 집에서.
아무래도 이제 정신적으로 좀 안정을 취하고 하려고, 어, 선생님은 항상 이 분위기에서 요가를 집에서 한 시간 정도, 음, 하고 있는데 온 거야.
아. 네. 아. 오.
맛있어?
네.
여자 집에 처음 와보지.
저기, 집, 집 구경 좀 해도
어, 자유롭게 해, 그냥.
네.
선생님 비밀스러운 게 많아서 너무 막 뒤지고 그러면 안 돼.
네. 예. 와, 되게, 되게 좋다.
거기 침실, 거기 화장실.
어, 우리 선생님, 이거 선생님이에요?
물이 낫지.
좀 많이 다르시네요. <laughs>
그 방 안 돼.
네?
그 방 안 돼.
왜 이게,
아, 안 돼. 비밀. 안 돼. 열지 마.
혹시, 근데 오늘 왜 저를 집으로 이렇게 부르신 거예요?
맞다, 맞다. 어, 내가 준비한 거 있는데 일단 그거 갈아입고 와야 돼.
가, 갈아입는다고요? 옷이요?
시작.
네, 이 삼십 초인데 삼십 초는 굉장히 긴 시간입니다. 형, 십 초마다 알려주세요.
오케이.
어, 일단 처음 가르쳐 주실 거는요, 음, 이렇게 호흡법인데, 이렇게 해가지고 복수, 복식 호흡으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이거는 다들 아시죠? 음, 십 초 남았습니다. 천둥의 요가는 이렇게 다리를 이렇게 올리는 요가가 있잖아요. 그걸 가르쳐 드릴 텐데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
삼십 초.
이렇게 하시면 끝났어요?